국방 획득 개선과 발전을 위해 노고가 많으신 방사청 그리고 기품원 ADD 임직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청장님,
네.
FA-50 48대 수출한 거 자랑스럽죠?
네, 자랑스럽습니다.
KF-21 자체 개발해가지고 스스로 지금 무장 부분까지 진도가 나간 것에 대해서도 역시 자랑스럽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KF-21 딜 디펜스 사에게 제공한 우리 KF-21에 대한 기본 정보 등을 포함해서 우리가 제공한 모든 정보가 북한의 김숙희에 의해서 해킹당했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 해킹 피해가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저희가 해킹 피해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확실합니까?
네.
네. 그 FA-50이 48대를 수출하게 되어 있죠, 폴란드에.
네, 지금 12대 먼저 가 있고요. 나머지 36대 추가로 나가게 돼 있습니다.
예. 폴란드가 왜 우리 FA-50을 구매했다고 판단하십니까?
이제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을 고려했을 때 인접 국가이기 때문에 신속하게 국방력 향상을 위해서는 빠른 시간 내에 그런 무기 체계를 전력화할 수 있는 필요성 때문에 그렇다고.
바로 그렇죠. 그러니까 폴란드는 대한민국이 아마 가장 빠르게 이걸 조달할 수 있다, 납기를 맞출 수 있다라고 하는 것과 우리가 사용하는 걸 보니까 가동률이 매우 높더라라고 하는 것을 긍정적으로 평가해서 우리 것을 채택을 한 거죠.
네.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항공기가 서 있다고 하는 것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12대 서 있다라고 하는 건 뭐 언론사 주장이고 6대밖에 서 있는 거 아니다, 괜찮다라고 하는 게 카이와 방사청 판단인 것 같고, 제가 파악하기로는 7대가 서 있어요. 왜 서 있죠?
뭐 현재 지금 시즌에서는 지금 상황에서는 12대 중에서 9대가 가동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일부 가동이 안 되는 것은 저희가 이제 폴란드로 그런 그 수리부속 같은 것들을 이제 보내는데 약간 통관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연이 되고 있어서 그런 것이고.
통관 문제는 폴란드 국방당국과 정부 당국에서 처리해야 될 문제가 되겠죠.
네. 네.
핵심은 결국은 레이더 부분하고 공대공 공대지 미사일 파트에서 우리가 제대로 납기를 제공해 줄 수도 없고, 우리는 비행기만 팔고 무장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질 수 없기 때문인 거 아닙니까?
가동률하고 그 문제의 무장하고는 사실은 별개의 상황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전투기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치고 나서 폴란드까지 겨냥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위기의식에 우리 것을 샀어요.
우리가 지금 FA50이지 TA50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무슨 무장이 필요 없다고 그러세요? 무장 때문에 사는 겁니다. 무장에서 전쟁 쓰기 위해서 사는 거 아니에요.
무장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니고 가동률과 지금 무장과의 상관관계를 말씀을 드린 거예요.
가동률이 높다고 해서 샀는데 정작 우리가 무장을 통합적으로 제공해 주지 못하는 것에 지금 결정적 문제 생긴 거 아닙니까?
네. 아닙니다. 무장을 누구나 항공기를 구매하면 당연히 무장이랑 패키지로 사는 걸 생각을 하겠죠. 그러나 폴란드에서 결정할 사항이지만 그들이 무장과 관련돼서는 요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카이가 그렇게 계약을 한 겁니다.
카이 쪽에 많은 분들이 이제 잘리고 희생된 분들도 많이 나와 있는데 제가 듣기로는 아니 무장을 통합으로 제공해 주지 못하는 무기를 누가 삽니까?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거는 록히드 마틴하고 카이하고 50대 50 공동 개발했고 기술 지원은 록히드 마틴이 하기로 되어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무장의 포드에 무장을 다하는데 폴란드가 자체적으로 할 수 있어요? 폴란드가 저기 록히드 마틴이나 미국 정부에게 직접 상대해가지고 export license 수출 면허 직접 받을 수 있어요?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계약서 상에
아니, 그러니까 계약서 상에는 feasibility study밖에 없다고 해가지고 지금 보도자료 과감하게 막 냈잖아요. 10월 4일부터 해가지고.
아니 팩트가 그거니까요. 왜냐하면 무장 통합과 관련해서는 폴란드가 무장을 확보를 하면 그와 관련돼서 체계 통합은 AIM
팩트로 말하면서 존경하는 방사청장, 청장님, 지금 여기 K방산 지금 도대체 이 자료에 지금 얼마나 많이 강조했습니까?
네.
그리고 뭐라고 돼 있어요? 패키지로 마케팅하겠다 이렇게 돼 있지 않아요?
네.
그런데 오히려 카이가 지금 영업할 수 있는 공간까지 청장의 그런 발언을 통해서 봉쇄하는 겁니다. Feasibility study 정도이고 우리 책임질 거 없고 폴란드가 알아서 해야 될 일이고, 아니 4조 시장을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지금 폴란드에서 지금 이거 저 계약 절차 감사 받고 있습니까? 안 받고 있습니까?
그건 전 정부에서 그 무기를 빼고서 항공기를 구매한 것에 대해서 감사를 하는 겁니다.
청장님, 우리가 패키지로 해서 이 4조 48대 사업, 현재 4조고 20조까지 팔 이 목적이 있고, 여기서 우리가 돈을 잘 벌어야 KF-21도 여력이 형성되는 거 아닙니까?
네.
카이가. 그런 상태에서 지금 계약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 판매자 입장에서 전 세계에 K방산 이 깃발을 보고 주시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청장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아닙니다. 저는 팩트를 말씀을 드린 거고요.
아예 여기에서 카이가 대응하도록 하고 방사청은 뒤로 빠져 있는 것이 낫지.
네.
팩트를 지적한다 그래가지고 생각해 보세요. Feasibility study 해가지고 판매자가 무장부터 다 통합적으로 제공해주고 가급적이면 그 이후에 MRO부터 시작을 해서 정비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가 이 장기 먹거리 사업으로 가고 지금 이거 지금 폴란드만 팔 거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의원님 맞습니다.
태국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보도자료를 내가지고 오히려 폴란드에서 이거를 판매할 수 있는 카이하고 융통성 있는 협의의 공간을 열어둬야 되는 거지. 방사청에서 끼어들어가지고
박선원 의원님, 제가 잠깐 끼어들어서 죄송한데 요거는 좀 이따 질문 추가 보충 시에 하시면 안 될까요?
왜요?
그냥
위원장님이 질문하시려고 그러십니까?
예, 그래서 그 추가 보충 시간에 좀 하시면 안 될까요?
아, 이유를 모르겠는데 시간을 갑자기 끈.
예, 이상엽 저 전문위원하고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시죠.
아니 그래서
제가 간단히 답을 드릴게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일단 추가 질의를 내가 하는데
네.
청장, 지금 폴란드에서 무기를 산 쪽에서 예?
네.
우리가 조기 딜리버리도 해주고 가동률 높일 거고 미국하고 사이에서 무장도 확실하게 역할을 할 것이라는 기대가 있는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청장께서 우리 정정 보도자료 이런 거 낸 것을 보고 폴란드가 어떻게 판단할지, 예? 그리고 그 전 과정을 지켜보고 있는 제2, 제3의 잠재적 구매자가 한국의 카이와 방사청이 어떤 식으로 일하는지 보고 있는 이 상황에서 앞으로 사업에 도움이 될 거라고 보신다 이 말이에요.
제가 말씀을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제가 6월 달하고 9월 달에 폴란드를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현지에서 FA-50에 관련해서 그런 불만사항이 있는 것도 알고요. 그래서 제가 업무 파트너인 최근에 폴란드 국방차관도 10월 국군의 날 행사 카덱스에 왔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계약의 문제가 아니고 어쨌든 통관이나 이런 것이 전체적으로 지연되다 보니까 가동률이 떨어져 있는 것에 대해서 저희가 카이에 대해서 그런 부분 계약서에는 없다 하더라도 정말 그 사용자 입장에서 부족한 부분을 충분히 전향적으로 해줬으면 좋겠다. 그것이 향후에 나머지 그 폴란드와 계약한 나머지 부분 계약하는 데도 영향을 미치고 이것을 보면서 타 국가들이 받는 영향도 있기 때문에 K방산 큰 틀에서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카이에서 현재 전향적으로 조치를 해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무장과 관련돼서는 미국의 무장을 사실은 그 폴란드에서 사야 됩니다. 사게 되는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옆에서 사줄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고 나중에 그것이 확보되면 통합하는 문제는 카이에서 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카이에서 하게 돼 있는 부분은 이행을 할 거고 저희가 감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방사청에서 이렇게 열심히 일한 것이 오히려 우리 FA-50의 수출에 오히려 장애가 될 수 있다는 지적하는 거예요. 지금 청장께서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일을 열심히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실제 그렇지 않아요. 이 보도 자료를 영문으로 번역을 해가지고 읽어보는 당사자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고, 오히려 카이가 사후적으로 수습해 나갈 수 있는 공간까지 지금 좁혀놓고 있다고 하는 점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 의원님 말씀 잘 알고 있고요. 카이하고 잘 협조해서 그런 우리 K방산에 그런 그 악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잘 관리해 나가고 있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박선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